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아름다운 채원빈 씨께서 입장하셨습니다. 정면 한번 보시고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몸을 돌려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이쪽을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촬영이 마무리되면 바로 이어서 하트 포즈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도 사진 촬영 네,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면을 보시고 하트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채원빈 씨의 사랑스러운 하트 포즈. 네, 정면을 향해서 네, 이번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끝까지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엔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릴 텐데 트로피가 좀 무겁습니다. 중앙을 잡아주시면 좀, 네, 편하실 거예요. 네, 정면 한 번만 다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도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채원빈 씨. 와, 너무나도 아름다운 여신께서 등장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제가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우선, 네, 신인 여자 배우, 네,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2025년 기대되는 배우로 지정해주신 만큼, 네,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특히 채원빈 씨의 경우에는 어둡고 강렬한 역할에서부터 아주 사랑스러운 역할까지 신인 여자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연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기로 정평이 나 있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특히 2025년에 이런 캐릭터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있을까요?
저는 일상적으로 좀 저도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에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
네, 네.
네, 채원빈 씨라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지금 생중계로 또 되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올해는 더 건강하시고 웃는 날 많은 한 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인 여자 배우 채원빈 씨였습니다.